위험천만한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 노숙하는 강아지를 구하고 컷넬으로 구조했었는데요. 장소를 옮겨서 긴급하게 강아지에게 먹을 것을 주기로 했습니다. 강아지의 털 상태를 보아서는 노숙한 지가 꽤 된 것 같습니다. 우선 물부터 주겠습니다. 물을 바로 잘 마실 것 같지만 잘 마시지 않는 강아지. 그 다음으로는 먹을 것을 주기로 합니다. 먹을 것은 맛있게 먹는 강아지. 배가 많이 고팠던지 그릇에 있는 먹을 것을 다 비우고 봉지에 남은 먹을 것까지 다 짜서 주었는데 그것까지 다 먹었네요. 심지어 손에 있는 것까지 야무지게 다 먹었습니다. 정말 배가 많이 고팠던 것 같습니다. 배를 채웠기에 기분이 좋아진 강아지. 그리고 강아지의 발과 몸을 수건으로 임시적으로 닦아봅니다. 닦아도 임시적으로 닦는 것이기에 정말 더러운 곳만 닦아봅니다. 그리고 다시 커넬로 강아지를 이동시킵니다. 그리고 차를 타고 이동합니다. 어디로 갈까요? 바로 동물병원에 갔습니다. 동물병원에 도착 후에 일단 미용으로 발부터 깨끗하게 정리해봅니다. 그런데
그럼 다음 영상에서 계속해서 보호자와 반려견이 함께 사는데 도움이 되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하나도 놓치시지 않으실 거예요. Dog Living Together Support Union 도그유.